자, 다음 단계는 여기에 있는 각각의 버튼들을 다 활성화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기능을 부여하는 거고요. 이 모드는 이제 시스템 run stop 제어를 하기 위한 버튼을 사용할 거고, 요 팬은 팬 속도를 조절하는 거, 요거는 기준 온도 값을 조절하는 용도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 stop인 상태에서 이제 run으로 바뀌고 1초 뒤에 지금과 같은 시스템 정보가 표시되게끔 여러분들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an speed는 0이고 펠티에 들어가는 펄스 폭의 기준값은 128, 그 다음에 temperature는 현재 온도는 0,0, 그 다음에 그 기준 온도 값은 35도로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스플레이 되게끔 하시면 되고요. 실제 동작은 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팬 스피드를 올리면 저 기준 팬 속도 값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의 최대값은 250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fan speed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20씩 감소하게끔 되어 있고요. 0이 최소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Temperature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1도씩 증가하고요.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1도씩 감소하게끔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모드 버튼을 다시 누르면 시스템이 stop 상태로 돌아가는 게 두 번째 내용입니다.